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의 기습적인 제품들이 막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요즘에는 중국에서 자동차들도 올해부터는 많이 밀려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예전 중국 제품과는 틀려서 제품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고 가성비가 최고로 제품들이 많아서 이제는 함부로 아, 저 중국제 아니야 라고 할 수 없을 정도의 가성비를 갖고 있고 실력이 월등히 뛰어납니다. 특히나 핸드폰에서 샤오미는 판매율 3위까지 뛰어 올라왔습니다. 아이폰, 삼성, 그 다음이 샤오미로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샤오미에서 바로 그냥 한국에 들어온 샤오미 T라는 제품인데 14T예요. 근데 이 제품이 무려 제가 대충 봤을 때 스펙이 삼성 갤럭시 S24와 월등하다기는 뭐하지만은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샤오미 14T에는 아주 핵심적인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세계적인 메이커 카메라 라이카와 같이 협업한 제품이라서 오늘은 이 제품을 소개시켜 주고 언박싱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샤오미 14T 라이카와 협업한 제품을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품은 바로 요겁니다. 네. 이상 박스를 뜯으면 어떤 우리나라 제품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대충 제가 자세한 저거는 모르지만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삼성 <clears throat> 갤럭시 S22 플러스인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뜯으면은 이렇게 버전이 나와 있습니다. 예, 특히 요 뒤에 라이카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라이카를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인지 궁금해 갖고 샀어요. 특히나 이 제품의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네이버에서 보면은 68만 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저렴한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 지금 제품과는 금액이 거의 뭐 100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는데 그 가성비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산 제품이 64만 9,800원입니다. 중국에서 파는 가격이 원래 가격이 94만 1,700원인데 한국에서 판매되는 금액은 64만 9,000원입니다. 와, 너무 싼데요. 너무 싸요. 이러면 삼성, 아이폰 다 죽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은 네이버에 보면 자세한 색깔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것은 그런 것들은 뭐 네이버를 참조하시고, 일단 뜯으면은 요게 보자. <clears throat> 뜯으면 일단 충전기, 이 충전기가 68W 급속 충전입니다. 이거는 급속 충전이고, 그 다음에 뭐 자세한 요 설명서는 이거는 뭐 다 똑같을 거고, 충전기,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안 주지 않는 케이스. 케이스도 굉장히 얇은데, 물론 이제 케이스 좀 싼 티가 나긴 나네요. 싼 티가 나요. 그런데 재질감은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 색깔도 좋죠. 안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메인 샤오미 14T. 예. 그래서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제가 이 라이카 카메라가 과연 어느 정도 나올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딱 보면 이렇게 짱 뜨죠.
샤오미 자체에서 만든 OS, 하이퍼 OS입니다. 샤오미 하이퍼 OS 딱 누르고 한국어로 되어 있고 벌써 미리 그렇게 되어 있네요. 한국어 체크되어 있고, 그래서 지역 설정을 하고 하면 다른 기기와 연결, 잠시만요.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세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있어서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사이즈는 얇아서 그런지 갤럭시 S22와 비슷한 사이즈예요. 예. 근데 베젤도 얇고 기술력 좋아요. 참 감탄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일단 이런 것들은 건너뛰고, 이렇게 샤오미 OS가 시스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다 되겠죠, 이제? <clears throat> 완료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 되겠다. OS 2.0, 2.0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죠. 예. 최신 버전인 걸로.
우선 다운로드 업데이트가 되는 동안에 잠시 중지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업데이트가 되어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는 다시 또 이걸 압축을 푸는 중이네요. 아, 시간 걸리네. 이게 또 압축을 또 풀어야 되나 봐요. 이렇게 압축을 또 풀어서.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은 중국 제품, 중국 전화기를 썼을 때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느냐고 하는 걱정이 많잖아요. 그런데 지금 샤오미에서 얘기하는 거는 서버가 유럽에 있다고 합니다. 중국 내에 있는 게 아니라 유럽에 서버가 있어서 유럽에서 그 서버에서 모든 걸 다 걸러내기 때문에 뭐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거는 걱정을 안 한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아직은 좀 찝찝하죠. 근데 제가 이거를 산 이유는 단지 그냥 이 라이카가 어느 정도로 사진이 찍히는지, 또 비디오 놓은 상태는 어떤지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옛날부터. 이게 샤오미랑 라이카가 협업을 할 때부터 굉장히 저는 관심을 가졌었는데, 지금 갑자기 이렇게 샤오미에서 14T를 내놓은 거 보면은 깜짝 놀랐어요. 그것도 가격도 저렴하게, 너무도 저렴한 가격에. 그래서 한번 써봐야 되겠다 이참에 해서 일단 사진만 좀 찍으려고 이걸 샀어요. 제가 직접 샀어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고 뭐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되는지 스펙도 보고 그래서 일단 압축을 풀면 다시 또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압축도 다 풀어지는 상황입니다.
압축 푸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이게. 압축 푸는데 한 5분. 그런 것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빨리 사진을 한번 찍고 싶은데 사진을 찍어서 어느 정도 퀄리티인지 또 좀 보고 하고 싶네요. 이제 99%. 자, 이제 마무리 중입니다. 마무리 중. 제가 이 기다리는 동안에 생각이 났는데, 중국의 역습, 샤오미 14T의 공습, 딱 이런 말이 딱 갑자기 떠오르네요. 삼성, 애플, 초긴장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아마도 많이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일단 카메라가 먹어주기 때문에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지 않을까요? 이걸 쓰지 않고 그냥 카메라만으로도 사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저는. 원체 저는 사진 찍고 비디오 찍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삼성, 애플, 초긴장해라 이런 말이 떠올립니다. 이제 자동차도 이제 올해부터는 막 밀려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자동차가 들어오면은 지크라든지 샤오미라든지 아마도 샤오미도 전기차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민국 한국 현기와 쌍용이 좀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대 같은 경우는 거기에 대응을 하고 있는 듯한 모델들이 지금 나오고 있긴 해요. 자, 이제 재시작을 해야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다 했으니까 재부팅을 하고 있네요. 저는 일단 유심은 안 끼웠습니다. 일단 사진만 촬영해 보려고 유심은 빼고 나머지는 다 업데이트 해놨어요. 지금 보면은 현대차도 중국 역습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어서 그런 제품들이 하나하나 좀 출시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특히나 EV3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가 되고 EV4도 그렇고 가성비 좋은 차인 것 같아요. 기술력은 아무래도 우리가 우위지만 지금은 중국도 저희 나라에 근접할 정도로 아주 위협할 정도의 기술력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뭐 상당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일단은 뭐 현재에서는 전 세계 어느 나라든 뭐 중국 없이는 생활이 되지 않을 정도의 모든 제품에서 중국의 제품들이 다 깔려 있기 때문에 뭐 예전에는 기술이 별로 저희보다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큰 저거는 없었는데 이제는 그 노하우들을 점점 많이 쌓이고 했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삼성도 근데 묘하게도 샤오미 14T가 오늘 출고가 되면서 묘한 게 삼성 S25가 내일부터인가 출고가 되는 걸, 내일부터가 예약 접수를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맞물려서 선제 공격이 된 것 같아요. 이게 바로 그러니까 역습, 역공이 된 것 같아요. 나를 아주 기가 막히게 잡았고 금액도 아주 기가 막히게 이 실질적으로 카메라 성능을 보면은 오히려 삼성보다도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포지션에서는. 시동 거는 게 확실히 좀 오래 걸리긴 오래 걸립니다. 이걸 전체적으로 하려면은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것 같아요. 준비하는 시간이 15분 이상은 잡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떴습니다. 시간 나오고 시간 3시 52분 1월 16일.
뒤로 한번 봅시다. 자, 이제 카메라 성능을 보고 찍어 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야, 사진 좋습니다. 앱 사용 허용. 사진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눈썹 해놓고, 이렇게 됩니까? 네. 수평계, 이렇게 됐습니다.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이걸로 찍어 봐야 되겠다. 사진 잘 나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사진이 너무 잘 나오는데요. 오, 정말 잘 나온다. 네, 또 다른 거 한번 찍어볼게요. 인물 사진 찍어볼까요? 인물 사진을 찍게 되면은 어떨까? 또 사진이 잘 나와요. 좋네요. 아이폰이랑 비슷하게 나오는데. 또 영화 모드가 있네. 영화 모드가 있고 마스터 시네마 기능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화면 비율 이렇게 찍으면은 영화를 찍으면 어떻게 되나 보자.
영상도 잘 나오고 소리도 좋고 그러네요. 이 정도면은 사진 찍을만 합니다. 예, 아무튼 또 다음 시간에 또 더 상황을 보고 제가 요 사용한 후기를 또 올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이카 써있죠? 라이카. 엄청 가벼워요. 감사합니다.